자, 좌표 평면 위에 세 점이 있다. O를 중심으로 하는 원 C의 반지름의 길이가 A라고 할 때 A, B, P의 넓이가 자연수인 원 C 위의 점 P의 개수를 에프에이라고 하자. 자, 먼저는 제가 뭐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세 점, 원점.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루트 이, 콤마 영이고 B는 영 콤마 루트 이 이렇게 주어졌고, O를 중심으로 하는 원 C의 반지름의 길이가 A다. 자, 지금 이게 뭐 이를 기준으로 나와 있는데 이에서의 우극한, 좌극한. 자, 문제 조건을 좀 잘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. 제가 원점을 중심으로 원을 그릴 거거든. 그릴 텐데 반지름의 길이는 A래요. 그럼 원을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는데 그걸 다 그릴 건 아니고, 마지막에 보면 이에서의 우극한, 좌극한 물어봤습니다. 이에서의 우극한, 좌극한. 그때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가 자연수가 되는 원 C 위의 점 P의 개수를 에프에이라고 하자. 자, 제가 이가 되는 경우를 딱 그려볼게요. 그럼 이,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지 않을까요? 자, 반지름이 이인 원이 될 겁니다, 이게. 자, 그러면 에이비피. 에이비는 여기서부터 잘 보셔야 돼. 이게 에이비고 에이비의 길이 얼마입니까? 이죠, 이. 이 맞습니까? 이예요, 이. 그 다음에 P는 이 원 위에 아무데나 잡겠다는 얘기야. 아무데나 잡았을 때 어, 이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가 자연수가 된다. 자, 그럼 P가 만약에 여기 있다 라고 하면 이런 삼각형이 되는 거죠. 이게 제일 작, 아, 이런, 이런 삼각형이 되는 거고, 맞습니까? 가장 큰 삼각형은 어디 위치할 때일까? P가 여기 위치할 때가, 맞습니까? 여기 위치할 때가 넓이가 가장 크게 나오겠지. 자, 여기 위치할 때의 거리를 제가 한번 구해보면, 자, 이렇게 보조선을 그려볼게요. 이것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, 이, 이건 절반이니까 일이겠죠. 여기도 일 아닐까? 반지름이 이지 지금. 이때 넓이가 얼마예요, 그럼?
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삼이 넓이가 되겠죠. 지금 잘 보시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에이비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얘가 이니까 이 삼각형의 높이가 그대로 넓이에요. 그죠? 높이가 그대로 넓이입니다. 그러면 넓이가 지금 이 연두색이 넓이가 얼마라고? 삼. 삼. 넓이가 삼일 때고 이게 넓이가 이인 삼각형은 몇 개 나올까? 두 개 나올 겁니다. 어딘지는 모르겠으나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가 되는 여기 어딘가쯤에 P가 여기 있거나 여기 있으면 이 삼각형, 이 삼각형은 둘 다 넓이가 이가 나오겠지. 일이 나오는 애도 몇 개 나올까? 두 개 나오겠죠. 맞습니까? 자, 그러니까 넓이가 삼인 삼각형은 한 개 나오겠고 이인 삼각형은 또 아까랑 마찬가지로 좌우로 위아래로 두 개 나올 테고 넓이가 일인 삼각형도 두 개 나올 거예요. 맞죠? 그러면 에프 이는 넓이가 자연수인 원의 개수를 에프 이라고 했으니 반지름이 이일 때 다섯 개 나오겠죠, 이게? 마, 맞습니까? 맞아? 음, 맞는 건지 <laughs> 안 맞는 건지. 아, 여섯 개? 아, 죄송. 이쪽이 얼마니? 큰일 날 뻔했어. 이인 애가. 자, 넓이 삼인 애는 하나 나오는 거 맞죠? 넓이가 이인 애는 두 개 나오는 거 맞죠? 넓이가 일인 애는 몇 개 나올까요? 나도 착각했는데 세 개 나옵니다. 왜 세 개 나오냐면 여기 딱 위치할 때가 지금 일이죠. 그 다음에 넓이가 일인 여기 어딘가도 있을 거야. 여기 있을 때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. 맞습니까? 그러니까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나와야겠죠. 큰일 날 뻔했네. 여섯 개입니다. 여섯 개. 자, 이 그림 상태를 이해하셨다라고 하면 이에서의 좌극한, 우극한은 이 그림을 이용해서 구하는 건데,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이보다 조금 작다라고 생각을 해봐.
조금 작다라고 하면 넓이가 삼인 경우가 나옵니까? 아, 안 나오지 않아요? 넓이가 삼인 경우가 안 나오겠지. 넓이가 이인 경우는 여전히 두 개가 나오겠죠. 넓이가 일인 경우는 몇 개 나옵니까? 두 개 나오는 거 됩니까? 반지름이 이거보다 작잖아. 그럼 이 연두색 넓이 삼인 애랑 이 노란색 넓이 일인 애는 안 나온다는 얘기야. 그죠? 그러니까 빵 개, 두 개, 두 개. 즉 이게 사가 나와야 되겠고. 자, 이보다 조금 크다. 자, 이보다 조금 크다라고 하면 넓이 삼인 애가 몇 개 나올까요? 두 개 나오겠죠. 어, 넓이가 이인 애는 몇 개 나오죠, 여전히? 두 개. 넓이 일인 애는 네 개 나올 거라는 거 됩니까? 음. 다 더하시면 열여덟 개 나오겠죠. 왜 네 개 나오는 건지 되지? 넓이가 일인 경우가 원래 반지름이 이일 때는 딱 이게 일인데 이거보다 더 크면 원이 이렇게 그리잖아. 여기서 두 개 나와요. 그죠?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. 아우, 그림이 점점 난장판이 되네. 되, 됐습니까?